뜨거운 여름의 태양 아래 리그 중반기를 맞아 조금은 식은 분위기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기 위한 두 팀의 한판 승부가 펼쳐집니다. 상반된 순위의 두 팀이 보여줄 오늘 열정, 이 무더위를 뚫고 여러분을 사로잡길 기대해봅니다. 도전을 향한 열정, 이천이십사 K three 십이 라운드 춘천시민축구단과 김해시청축구단과의 경기를 춘천 송암스포츠타운에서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김경원입니다. 오늘 또 해설 말씀에 함께해줄 최현준 캐스터 함께합니다. 선발 라인업 불러드리겠습니다. 춘천시민축구단 정선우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박희근 골키퍼, 김호영, 조우현, 박재민, 광래승, 이지환, 이풍범, 최원철, 문경민, 김영규, 이대광 출전합니다.
네.
김해시청 축구단의 라인업 불러드리겠습니다. 손현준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도담 골키퍼, 오창권, 이중호, 강태규, 안지호, 정상규, 권민재, 김태현, 신영준, 정기훈, 조우진 출전합니다.
네.
캐스터가 이러한 좀 이 맛깔나게 살리는 걸 잘하기 때문에 <laughs> 저희 또 최대한 열심히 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주심휘슬과 함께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사 K three 십이 라운드 경기. 아, 자 지금은 네 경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만 아, 조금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네, 프리킥이 선언됐죠.
직접적인 선이 굵은 축구를 보여주고 있는 춘천시민축구단.
네, 현재까지는 이 정상규 선수도 내려왔고요.
네, 오른발
자, 오, 네.
김도담에게 안깁니다. 자, 기습적인 중거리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확실히 이 많은 소유권을 가져갔던 김해시청 축구단이었고 춘천시민축구단 오랜만에 공격이었기 때문에 어, 먼 거리에서 한번 슈팅을 노려봤습니다.
네. 자, 오늘 확실히 좀 더 간결하게 슛을, 슛과 이런 공... 춘천은 라인을 잘 잡고 있습니다. 올라오는데요. 가운데 헤더!
오, 네.
이번엔 골문 왼쪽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지금도 한번 헤더 슈팅을 날려봤는데 김해시청 축구단.
네, 네,
확실히 미드필더 진영에서 강한 압박이 들어갔을 때는 이런 세트피스 플레이도 한번 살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팀 모두 분위기 반전을 이뤄내야 되는데 그 중심에는 승점이기 때문에. 오, 네.
오른발! 지금도 이제 한 차례 중거리로 맞대응해봤어요.
네, 김태현 선수의 중거리 슈팅이었는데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걸 계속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이 두 팀 모두 승점을 따내는 데 치중하기 때문에 약간의 소극적인 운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네,
확실히 오른발 킥 감각은 이번 시즌 내내 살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있어요!
오른발!
네! 자, 김영규 선수의 오른발 슈팅인데 이렇게 살짝 빗나가네요.
자, 지금도 이제 기회가 나자마자 하프 발리를 때렸어요.
네. 자, 지금 봤을 때는 아, 이대강 선수가 정말 잘 돌려줬고 잠시 김해시청 축구단 수비 진영에 균열이 있었는데 아, 자유로운 위치에서 한번 오른발 슈팅을 날려놨던 김영규 선수였습니다.
네, 네. 준 이후에 다시 한번 오른쪽 김영규 주고받으면서
어, 찬스죠? 네.
계속 김영규 올려주는데요.
오, 네!
헤더! 김도담! 그리고 지금은 아, 좋은 크로스를 한 차례 마무리까지 해봤어요.
네, 김영규 선수의 오른쪽에서의 크로스였고 이대광 선수의 정말 자유로운 위치에서의 헤더였는데 어, 김도담 골키퍼가 가까운 거리임에도 불구하고 잘 잡아냈습니다.
사실 정말 가까웠거든요.
네, 그렇죠.
또 질러줬는데요.
어, 있어요?
박스 안쪽 흘렀는데요. 일단 키퍼 걷어냈습니다.
네! 아, 지금도 김호영, 어, 네, 정정하겠습니다. 지금은 박재민 선수의 수비였고요.
네,
여기서의 이 패스들이 원터치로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김해시청 축구단인데 수비라인 단단하게 가져가고 있는 춘천시민 축구단입니다.
네. 이 박스 안에서의 그 스피드가 상당한 이 김해시청 축구단의 공격진들인데요. 네. 최원철인데요.
자, 지금 이풍범은 올라가 있고요.
주고받으면서 패스 연결 좋아요. 원투 패스.
어, 잘 바라봤습니다. 김영규죠?
오른발.
네.
지금도 김영규 선수의 한 차례 슈팅이 또 나왔습니다.
어, 순간적으로 이풍범 선수가 올라가면서 전방에서의 수적인 우세를 가져갔었던 춘천시민 축구단이고요.
네,
여기서의 패스들이 약속이라도 된 듯이 잘 연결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상당히 간결하면서 정확하게 연결됐어요.
네.
이 패스로 김해시청 축구단의 수비진을 한번
가져왔죠?
정상규 침투 패스 연결 내줬고 오른발 펀치!
잘 바라봤습니다. 자, 찬스입니다. 오, 네!
박희근의 세이브.
아, 지금도 템포를 한번 빠르게 살려보면서 슈팅 찬스까지 만들어봤던 김해시청 축구단이고요.
네. 자, 모처럼 김해시청의 슈팅이 나왔는데 잘 막았어요.
이, 네, 정기훈 선수의 슈팅이었고
네.
이번에 김해시청 축구단이 어, 김경훈 캐스터 말씀해주신 대로 모처럼
전반에 많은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올라오는데요. 흘렀고요. 슈팅!
어, 있어요!
오!
네! 자, 아직 있습니다.
다시 한번 혼전 상황에서 그리고 지켜냈습니다. 자, 지금은 오창권 선수의 이제 슈팅 동작이 연결됐는데 임팩트가 안 됐어요.
여기서 이 춘천시민축구단 이 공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아, 오창관 선수가 어떻게든 공격기를 살려보고자 했는데 마지막까지 막아냈던 이대광 선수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대광과 박재민이 수비를 함께 해내면서 오창권을 끊어냈습니다.
네.
정상규가 돌면서 가운데 툭 찍어서 연결! 이번에 키퍼 쪽에 연결됐습니다. 박희근.
정상규 선수가 내려오면서 이번에도 플레이메이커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지금도 이제 한 번에 연결 시도를 했죠.
네.
그만큼 좀 줄 곳이 많이 없어요. 오른쪽으로 박재민 올려주는데요.
자, 크로스 찬스입니다. 어, 있어요? 네.
트래핑
잘 받았습니다.
내줬고 이풍범 왼쪽 봤습니다.
자, 찬스 있는데요.
오른발!
원더골이 터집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 문경민입니다.
와, 춘천시민축구단 지금 사실 이 김해시청 축구단에게 전반전에는 어, 소유권을 많이 내줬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 한 번에 있는 득점 찬스 문경민이 정말 잘 살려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환호하고 있는 춘천의 홈팬들 사십오 분 전반이 끝나가기 직전에 골을 기록합니다.
네. 자, 사실 김해시청 축구단이 그랬던 것처럼 춘천시민축구단도 전방에 보내는 로빙 패스를 많이 시도했었어요.
네.
그런데 그 로빙 패스가 어, 춘천시민축구단 입장에서는 어, 좋은 결과로는 끝나지는 않았었는데 어, 여기서 문경민 선수가 잘 때렸습니다.
네.
와, 네.
그렇습니다. 지금 수비 한 명이 붙어 있었거든요.
거의 터닝슛을 했었던 문경민 선수인데
네, 지금 딱 한 곳 있는 빈 곳을 찼어요.
지금 공이 바운드가 됐기 때문에 거의 하프 발리가 됐습니다. 문경민 선수.
그렇습니다. 지금 더욱더 이 노란 깃발을 더욱더 흔들고 있고요.
네.
자, 지금도 이 문경민 선수의 슈팅을 칭찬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 전에 패스, 이풍범 선수의 센스 있는 패스 너무 좋았어요.
네. 아, 이풍범 선수 또 나서는데, 오, 자, 있어요!
어, 올렸어요! 연결됐고 가운데서 걷어냈고 살아있어요.
찬스인데요! 아하! 네. 자, 아직 있습니다.
오른발!
아!
막아냈어요!
네.
자,
자, 지금 근데 손으로 건드렸나요? 레드카드가 나왔네요.
자, 지금 다이렉트 레드카드 김호영이 해줍니다.
네. 아, 지금 춘천시민축구단이 흐름을 가져올 수 있었던 상황인데 여기서 변수가 일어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공을 지금 처리한 과정에서
손으로 손으로 아, 이걸 손으로 건드렸네요.
손으로! 아,
글쎄요, 김호영 선수.
자, 일단은 득점을 막기 위해서 손을 썼습니다.
아하.
김호영 선수는 오늘 경기 상황 침착해요. 정기훈 슈팅!
자, 있어요? 네.
아! 정기훈의 페널티킥 골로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이 됩니다.
아, 이렇게 된다면 춘천시민축구단 이 문경민 선수의 득점으로 잠깐 이 달콤한 어떤 리드를 가져갔었는데 이렇게 동점이 됐고요.
그렇죠.
어, 후반전 사십오 분을 이제 열 명이서 김해를 상대해야 되는 문, 어, 춘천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전반전 추가 시간도 이 분이 주어졌기 때문에 되었고요. 주심 해설과 함께 전반전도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K three 십삼 라운드 경기 춘천시민축구단과 김해시청축구단의 경기는 일 대 일로 전반전 재밌게 종료가 되었습니다.
자, 양팀 경기로 분위기 반전을 한번 노려보고 있는 김해입니다.
그리고 주심 해설과 함께 후반전 경기도 시작되었습니다. 자, 이제 진영을 바꿔서 왼쪽에 김해시청 축구단, 오른쪽에 춘천시민축구단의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네, 지금 점을 만들어냈던 문경민 선수이기 때문에 과감한 슈팅이 필요했고요.
그렇죠. 올라오는데요.
자, 찬스입니다. 오, 네!
헤더! 떨궈준 공! 김도담이 잡아냈습니다.
아, 최근 들어서 이 광래승 선수를 최전방에 배치해보고 있는 춘천시민축구단이고, 어, 광래승 선수를 배치한다는 건 이런 헤더 장면을 노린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해서 좌우를 움직이고 있고요.
네.
올려주는데요.
잘 봤어요?
헤더!
네.
그리고 골킥이 선언됐습니다.
네. 지금 김해시청 축구단은 좌우 측면을 돌려도 공간이 나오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정기훈 선수나 어, 혹은 조우진 선수가 약간씩 내려가면서 중원에 이 빌드업에 보탬을 주고자 하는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네.
아, 그런데 일단은 오른쪽요 때문에 내려앉아서 빌드업하다기보다는 조금 더 높은 위치에서 공격을 어, 이어나갈 필요가 있는 춘천시민축구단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침투 패스 연결!
자, 네.
자, 지금도 그대로 흐르면서 골킥입니다.
지금 글쎄요. 어, 김해시청 축구단은 어, 지금 과감하게 사이 공간을 많이 보고 있거든요.
네.
그 전까지는 좌우 측면에서 크로스만 노렸다면 이런 하프 스페이스 침투까지 이뤄지고 있는 김해시청 축구단입니다.
자, 지금은 상당히 또 예리했습니다.
네, 이런 패스들이 계속해서 나와야 되는 김해시청 최근 들어서 K 쓰리 리그에서 많이 보이고 있고요.
올라오는데요. 가운데!
네, 어 있어요. 네. 자, 지금은 유현규 선수의 헤더였습니다.
네, 높게 떴고 그대로 뒤로 나갔습니다.
네,
자, 지금도 아쉽게 이제 백 머리의 뒤쪽 맞으면서 찬스를 좀 놓치긴 했습니다만 어, 이런 코너킥 찬스 참 귀...
네. 지금 십 분 남은 상황에서는 의외로 어, 자, 이 장면 보겠습니다.
찍어서 헤더!
네! 오, 네.
김도담 정정 박희근이죠.
아, 이번에는
네.
이 장면에서 봤을 때 어, 공을 돌리기보다는 다이렉트 패스를 선택했고요.
네.
어, 정말 예, 상대방의 허를 찌르는 패스였는데 아, 박희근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조금씩 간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런 크로스도 가능.
네, 축구단 선수 한 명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자, 왼쪽입니다.
네.
정상규가 가운데 연결됐고 넘어졌는데요.
어, 네, 어, 네, 어, 어!
찍었어요.
자, 지금
골킥을 찍었나요? 네, 일단 골킥을 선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네. 자, 지금 골킥이죠? 네.
네. 자, 일단 찍은 것으로 보였는데 골킥 위치를 찍었습니다.
네, 어, 저 찍었다고 하길래 좀 깜짝 놀랐는데, <laughs> 아, 네, 골킥이고요.
네.
어, 지금 이풍범 선수가 일단 교체 아웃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 장면인데요.
자, 일단 박스 안은 맞았고요.
네,
하지만 주심은 파울을 선언하지 않았고 골킥 위치를 찍었습니다.
네. 돌입하고 있는 춘천시민축구단입니다. 지금도 전방에 있어야 될 선수들이 내려와서 수비하고 있고요. 오, 네, 어, 찼어요!
어, 올랐어요!
있습니다. 네, 아, 반칙.
자, 그리고 지금은 키퍼 차징이죠.
네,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툭 찍어서 올려줬고,
네.
자, 박희경 키퍼가 이 걷어내는 과정에서 이 터치가 있었기 때문에 파울이 선언되었습니다.
네. 아.
올려줍니다.
네. 자, 박스 안쪽에 있죠? 네. 오.
그리고
네.
이렇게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경기도 종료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K 쓰리 십삼 라운드 춘천시민축구단과 김해시청축구단의 경기는 일 대 일로 정말 박빙의 대결을 펼친 이후에 일 대 일 무승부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아.